네, 정보시스템 감리 성능 JMeter 이제 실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분산 테스팅 실전 테스트입니다. 근데 한 가지 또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생각지도 않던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컨트롤러에 대한 이렇게 네트워크 정보라든가 각 work node의 네트워크 정보들을 가지고 이제 환경을 다 설정했었죠. 여기 보시면 저 같은 경우도 원래는 1번이 이제 110번 IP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노트북을 다 이제 껐다 켰죠. 그러면 보통 이제 그 IP address를 받아오는 방법이 이제 DHCP라고 해서요. 자동으로 이제 할당을 받는 방법이 있고, 고정 IP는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고정 IP를 받는 방법이 있죠. 네, 저희 집 환경은 이제 DHCP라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110번을 그대로 받았어요. 근데 보시면 work node 같은 경우는 원래는 제가 155번을 썼는데 여기 보시면 108번으로 바뀐 걸 보실 수 있어요. 예. 뭐 물론 이 컨트롤러 쪽은 뭐 바뀌어도 상관이 없긴 하지만 얘 같은 경우도요. 네, 보시면 107번으로 바뀐 걸 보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제 예를 들어서 ID 센터 같은 데 들어가시면 이제 유선랜, 주로 이제 유선랜으로 하겠죠. 유선랜으로 이제 설정을 하실 때 그 보통 이제 고정 IP를 이제 받아서 하는 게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없습니다. 예, 만약에 이걸 DHCP로 받으셨을 때는 이렇게 뭐 그래서 장비들을 껐다 켰을 때는 IP가 바뀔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하여튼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테스트 하시기 전에는 최종 IP들이 그 저희가 이제 세팅한 것과 이제 정확히 일치하는가를 꼭 확인하시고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이걸 좀 바꿔야겠죠. 예. 네, 이렇게 제가 이제 IP address를요. 예, 컨트롤러가 이제 107번으로 바뀌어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아니 work node 1은 뭐 변경된 게 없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설정을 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work node 2 같은 경우는 IP 108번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108번으로 결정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뭘 바꿔줘야 되죠? 그렇죠. 그 컨트롤러에 저희가 이제 그 JMeter property에 저희가 컨트롤할 그 work node의 IP를 설정했었잖아요, 저번 시간에. 근데 그것도 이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컨트롤러에 jmeter.bin 디렉토리에 와서요. 그 JMeter property에 가셔서요. 편집을 해주신 다음에 예. Remote host라는 데를 찾아가시면 기존에 저희가 해놨던 것이죠. 예, 이게 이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work node 1은 110번이니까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요. Work node 2가 지금 108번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108번으로 저장을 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러에서 저희가 이제 jmeter.bat 파일을 실행시키시고요.
네, JMeter가 지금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scripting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것부터 볼까요? run에 예, 이렇게 IP가 제대로 110번하고 108번이 예, 들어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테스트에 저희가 이제 thread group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thread는 제가 100 이렇게 설정하겠습니다. 예. 100개, 100명의 thread입니다. 예, 저번에도 말씀드린 이런 상태는 1초부터 제가 쭉 가서 이제 100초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즉 100명이 진입을 하게 되죠. 그래서 1명부터 이제 100 thread 그 user가 진입하게 되기 때문에 예, 초당 한 번씩 이렇게 request가 쭉 가서 100초가 됐을 때 마지막 100번째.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100개의 request를 가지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준으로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예. 그다음에 thread group을 만들었고, 그다음에 이제 그 sampler는 HTTP request 저희가 해주시고요. 이제 사이트는 저번에 말씀드린 네, 저희 이 기술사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사이트인데요. 네. 뭐 여러분들은 여기다 부하를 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사전에 말씀을 드리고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다 뭐 부하를 주시지 말고요. 참고로 이건 하시고 여러분들이 local에다가 만드신 다음에 예, 이렇게 테스트 같은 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전에서는 예, 실제 사이트들 있으시니까. 이 프로토콜은 HTTP고요. 이제 저 도메인은 여기까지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서버는 IP나 이렇게 예, domain name에서 넣어주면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포트는 예, 같은 경우 308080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URL이 사실 여기 이제 포탈까지만 넣어준 뒤에 건 자동으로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김에 하나만 더 해보죠. 저희가 이제 요거는 보통 홈페이지가 되겠죠. 이게 홈이 되겠죠. 홈이고요. 제가 HTTP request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요거는 요거 이번에 정보마당을 한번 눌러볼까요? 예, 정보마당에 대한 URL을 이제 카피해서요. 뭐 나머지는 다 똑같고요, 그죠? 예.
Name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포트 넣으시고요. 그리고 URL은 이번에는 여기가 밑에 2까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게 결국 뭐였죠? 예, 정보 광장이었죠. 여기는 요거는 한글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네, 홈과 정보는 두 개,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listener는 예, 먼저 말씀 view result tree, 그 다음에 예, summary report 하고 예, graph result 정도, 이렇게 세 개 정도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일단 이렇게 스크립트가 완성이 됐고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분산으로 저희가 이제 한번 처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산으로 저희가 처리할 때는 그 run에 가셔서 여기 보시면 remote start라는 것도 있고요. 이건 이제 각자 하나하나씩 저희가 이제 제어할 때 나타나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start all을 하게 되면 이제 어떤 상태가 일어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tart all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스크립트 저장할 거냐 물어보는 거고요. D에다가 일단 저장을 해 놓겠습니다. 네, 분산 테스팅. 네, 확장자는 JMX입니다. save 하고요. 자, 이제 뭐가 이제 실행이 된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미 이제 진행이 되고 있죠. 네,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각 그 worker node는 어떤 상태인지 또 한번 저희들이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worker node 1에 오시면요. 여기 보시면 starting test the 뭐 호스트 어쩌고 해가지고 이제 스타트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worker node 2 진행이 되고 있고요. worker node 1, 1이었죠. 그다음에 2도 보시면 예, 108번이 이제 몇 시에 스타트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쪽에 이제 오시면 예, summary report에 보면 지금 보시면 샘플이죠. 두 개 정도 진행이 됐는데 진행해서 이제 멈춰 있는 상태죠. 예, 이렇게 에러도 납니다, 여러분. 예, 이제 원격으로 테스트하기 때문에 지금이죠. 예, 이런 문제들이 이제 발생하는 거죠.
일단은 저희가 이제 100번의 그죠, 요청을 했는데 지금 worker node를 저희가 두 개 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한 URL에서 200번 요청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400번의 요청이 있을 겁니다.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분산 환경에 다 끝나는 경우에는요, 이렇게 worker 쪽에 가서 노드에서 가셔서 콘솔을 보시면 finish 됐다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예, finish 됐다 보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worker node 2에도 가서 보시면 finish 됐다라고 해서 start finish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분산하기 쭉 하실 때 뭐 10대를 놓으면은 각 10대 그 worker node에 가셔서 이 콘솔을 보셔서 finish가 된 거를 확인하시면 모든 게 이제 마무리됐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 보시면 200번 각각에 대해서 이제 200번의 요청을 갖죠. 그래서 그 worker 1에 이제 200, 200, 200번 된 거고요. worker 2에도 이제 200개 날라가 전체적으로 이제 400개가 된 거죠. 자, 여러분 보시면 이 thread group에 100, 100이었는데 그렇죠? 그 한 user가 이제 100번 해서 100개인데 URL이 두 개였기 때문에 200개죠. 그리고 요 요청을 1과 2가 각각 동일하게 수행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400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온 것들은 response를 잘 받아서 문제없이 처리했던 걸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빨간 것들은 뭔가 에러가 나서 제대로 응답을 받지 못한 것들입니다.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리포트들을 보시면 뭐 응답 속도가 뭐 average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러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 같은 경우는 에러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정보광장이라는 거는 지금 100% 뭔가 에러가 났어요. 네. 이런 이제 에러가 났고요. 그 다음에 total에 대해서는 뭐 어떤 이런 이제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럼 제가 이번에 이거는 좀 이제 뭔가 문제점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한번 좀 환경을 바꿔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 이전에 왜 그 에러가 많이 났을까요? 정보광장에 대해서 에러가 난 예를 보시면 이 사이트에 지금 보시면 사이트 소개라는 걸 보셔도 아래쪽에 이 밑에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사이트 소개에 가면 이것도 결국 URL이 eGov page link 점 do죠. 민원광장을 눌러도 똑같습니다. 즉 이게 이제 방식이요.
이 eGov page link 점 do를 호출하면서 뭔가 파라미터로, 그죠? 뭐 번호를 넘겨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죠? 1, 2, 3, 4 라든가. 예, 근데 이제 지금 이 경우는 단순하게 지금 page link 점 do를 했기 때문에 뭐가 지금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원칙은 여기 add를 해서 뭔가 파라미터를, 그죠? 저희들이 넘겨줘야 되는 거로 이제 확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세한 거는 제가 이제 거기까지 이제 분석하기는 좀 애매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에러가 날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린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걸 안 보고 무조건 뭐 응답 속도 체크해서 뭐 몇 초 나왔다, 예, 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에러가 난 건데도 그게 뭐 응답 속도를 이제 체크를 하기 때문에 항상 이 에러가 나는지 이런 것들을 눈여겨 보셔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에러가 안 나는 경우를 한번 해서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제 이게 메인 페이지고요. 좀 이제 바뀌는 부분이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를 눌렀다고 하나 가정할게요. 예, 그럼 여기 URL 이렇게 나오죠. 예, 요걸 한번 바꿔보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엔 좀 제대로 에러가 안 나는 거로 정상적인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홈은 예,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요. 예, 이건 변경이 없습니다. 이제 두 번째를 이번에는 여러분 이 화면에서 요 눌렀을 때, 즉 알림마당, 예, 여기 이제 위에 URL이 나오죠. 네, 요 부분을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뭐 다 다른 건 동일하고요. URL이 요거 같은 경우는 eGov 미터 물음표 있는 전까지 카피를 해서요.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아래 이제 파라미터를 넣어줘야 되죠. 그래서 add 버튼을 누르고요. 여기 파라미터 값이 BBS가 있네요. Name을 넣어주시고요. 실제 값은 요 물음표 뒤에 는에 있는 는 뒤에 있는 값. 그래서 이거 하나입니다. 예, 이렇게 예, 이 상태에서 세팅을 해주시고 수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주 세팅을 좀 다시 정상적으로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un에 네, start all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저장하고요. 자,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두 번 정도 지금 요청을 했고요. 네. 네, 벌써 이제 마무리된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제가 짧게 했기 때문에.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각각 홈에 대해서도, 그죠? 네, 이렇게 잘 문제가 없다고 초록색으로 나오죠. 그 다음에 알림마당에 대해서도 예, 특별한 문제점들이 없이 다 그 응답이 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보는 법이 뭐 텍스트도 있지만 뭐 이렇게 이제 HTML로도 볼 수는 있습니다. Response data 값들을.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나중에 좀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고요. 오늘은 이제 분산 테스트 위주니까 이렇게 응답이 좀 잘 돼서요. 모든 것들이 빨간색 없이 다 됐다는 걸 보고 summary부터 가보시면 그죠? 10번씩 아까도 말씀드린 대신 이제 여기가 이제 컨트롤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worker node 1번, worker node 2번이 있었고요. 지금 이제 저희 서비스하는 포탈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거 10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얘가 10을 요청하고요. 각각 얘도 각각 10, 10을 요청합니다. 근데 이제 URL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돌아오는 것도 10이니까 합치면 20이 되는데 URL이 이제 두 개잖아요. 예, 홈하고 알림마당 각각. 그래서 결국 이제 40번의 요청으로 이제 결과가 나오고요. 지금 평균 속도는 아주 잘 나오고 있죠. 이 정도 수준에서는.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중요하지만 이렇게 에러, 예, 에러가 이렇게 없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그 보통 이게 JMeter 딴 제가 뭐 현장에 가보면 그냥 응답 속도, 그죠? 예, 이거만 체크를 해놓고 이 에러를 안 보니까 에러를 전혀 안 보기 때문에 그냥 에러가 메시지가 온 거를 갖다 응답 속도로 체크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 큰 문제들이죠. 예, 그래서 이제 항상 에러가, 예, 에러율이 거의 없거나 아니면, 그죠? 예, 아주 작은 에러를 보여요. 이게 에러가 많다는 거는 그 서비스에 대한 응답 속도를 받은 게 아니고요. 그 에러 메시지에 대한 응답 속도를 받은 게 되기 때문에 이 결과값이 아주 잘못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러 나오는 것을 정확히 좀 봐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분산 테스트를 이렇게 이제 하는 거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좀 뭐 아주 간단하게 했습니다. 뭐 이것도 하시다 보면 아주 복잡한 일이 많이 벌어지죠. 또 이제 중요한 게 하다 보면 장애라든가 어떤 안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이제 그때그때 빨리 그걸 이제 처리를 또 해줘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이런 거는 이제 경험을 많이 좀 해보셔야지만 그런 생기는 문제들은 또 이제 즉각 즉각 처리가 가능하다고 이제 보여지고요. 여러분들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이런 거를 해보시면서 그런 것들은 차차로 이제 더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고요. 제가 이제 이거는 조회에 대한 이제 부하 테스트입니다. 조회. 예, 여러분들 조회라는 거는 그냥 그 URL에 대해서 응답을 하기 때문에 뭐 큰 문제 없이 이렇게 테스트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입력이나 수정 삭제, 즉 키가 관련된 어떤 데이터를 에 대해서 또 handling 하려면 좀 복잡한 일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insert 해야 되는데, 그죠? PK가 걸려 있으면은 동일한 값이 들어가면은 insert가 안 되겠죠. 예, 그래서 방법이 이제 보통 insert 같은 경우는 데이터베이스에서 일시적으로 PK를 해제합니다. 예, 그래서 중복으로 들어가게 한다거나. 예, 근데 이제 사실 그렇게 되면 또 이제 그 인덱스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데이터가 insert 되기 때문에 성능이 또 너무 잘 나와 버리죠. 예, 그래서 실제는 이제 인덱스 다 만들어 놓고요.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이제 이 요청할 때마다 그 파라미터, 예, PK 값을 변경해주는 또 그런 방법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또 세세한 거는 제가 다음 또 추가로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길어졌는데요. 사실은 좀 더 길게 해야 이게 또 정확한데 어느 정도 정해진 시간에 제가 하려다 보니까 약간 예, 전달이 좀 안 된 부분도 있어 보이긴 하는데요. 예, 추가적으로 그런 제가 상세한 것들은 예, 추가적으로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